자, 안녕하세요. 달팽이 이십 탄. 자, 십구 탄을 못 보신 분들은 일 탄부터 차례차례 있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거 보면은 마케팅에 무조건 도움이 됩니다. 자, 일 년이 조금 일 년 육 개월 정도 되니까 달팽이가 달팽이가 너무너무 많이 들어와. 저녁에 꿈을 꾸면은 달팽이가 내 몸에 다 붙어 그냥 피를 그냥 막 빨아먹어요, 그냥. 어? 전부 꿈꾸다 보면 달팽이가 내 몸에 붙어서 달팽이 달자만 떠도 써서 그냥 도망가고 싶어요. 수매가 너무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아마, 아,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하나 만든 것이 부산에다가 천호 달팽이 식당 해가지고 다 달팽이 식당을 만들었어. 식당을 만드는데 씨에프까지 했습니다. 티비에. 그런데 달팽이 식당에 낮에 제가 업무를 보고 저녁에 가면은 식당에서 또 서빙을 막 했죠. 어? 그런데 그 달팽이 식당에 오시는 손님에 비해서는 달팽이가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이거는 감당이 불감당이야. 그래서 만들다가 그 달팽이 식당 한쪽에다가 달팽이 엑기스를 한번 만들어 볼까? 라고 해가지고 추출기 조그만 거 하나 놔고 포장기 하나 놔고 그쪽에서 오시는 손님에게 조금 판매를 해봤어. 어? 달팽이 엑기스를 해보니까 달팽이 소모가 좀 많아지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 아예 식품회사를 하나 만들어 봐. 생각을 하고 부산의 남구에 지하 육십 평에 간판을 천호식품, 그때는 천호물산에서 처음으로 천호식품, 그 당시가 천구백구십일 년도인가 그럴 겁니다. 예. 천호식품, 지금부터 한 삼십 년 전이지. 간판을 걸고 조그만 솥 하나 걸고 포장기 하나 걸고, 마침 그 당시에 제가 아주 유명한 한의사 한 분이 참석해서 달팽이하고 최고로 궁합이 맞는 한약재를 뭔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것이 영지버섯하고 당귀, 천궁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조합을 딱 잘해서 달팽이를 쫙 만들었지. 하루에 총 생산되는 거 세 박스. 달팽이 액기스 만들어서 제가 한번 팔로 다녀봤습니다. 누가 삽니까?
대한민국에 처음 나오는 달팽이 엑기스. 사람들이 제보고 보소, 바퀴벌레 엑기스 만들면 사오게 하면 자기를 깔깔깔 저를 놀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품질만 좋게 만들면 언제든지 고객이 다시 찾을 것이다. 품질을 좋게 만들어보자. 한 박스 십팔만 원, 육십 팩에 들은 거. 택시 타면은 달팽이, 만나는 사람마다 달팽이, 달팽이 해도 판매가 되지 않았습니다. 제일 처음은. 나중에 공장에 직원이 두 명 있었는데 그분들 보기 미안하여 생산 공장에다 재고를 싸니까 미안해요. 입으로 야 주문 들어왔다 하면서 이십 박스 삼십 박스 가져와서 우리 집에 작은 방에다가 차곡차곡 지어놨기도 했습니다. 이 달팽이를 어떻게 판매하지? 어떻게 판매하지? 하고 다시 아이디어를 내봤습니다. 아이디어를 내보니까 되더라고, 거기지. 어떤 아이디어를 내느냐? 참 기가 찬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그것은 이십일 탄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십이 탄을 기대하시고 오늘도 화이팅!